인사드립니다. 공정특별사법경찰단장 김영수입니다. 최근 부정한 방법으로 아파트를 청약하여 선량한 사람의 분양 기회를 빼앗는 행위가 여전히 성행하고 있으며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가 개인 간 거래, 컨설팅이라는 명목으로 부동산 불법 중개를 함으로써 피해를 호소하는 공인중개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집값 상승의 강풍 등으로 아파트 입주민들의 불법 행위가 도를 넘고 있다는 지적 속에서 온라인 카페 등을 통해 교묘하고 음성적으로 집값 담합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도민의 실생활과 밀접한 부동산 불법 행위들을 척결하고자 기획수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기획수사는 금년 8월부터 10월 말까지 부동산 수사팀 10명을 투입하여 부정청약, 집값 담합 등 부동산 거래질서 위반 행위 전반에 대해 수사를 실시했습니다. 수사 결과 부동산 투기 등 범법자 60명을 적발하여 형사 입건했습니다. 불법 행위 유형별로는 특별 우선 공급 아파트를 거짓으로 청약해서 부정 당첨한 14명, 온라인 카페 등을 이용한 불법 집값 담합, 부동산 시장 교란 행위자 43명, 유튜브를 이용한 무자격 무등록 불법 중개 행위자 3명입니다. 다음은 부동산 불법 투기 행위 위법 사례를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특별 우선 공급 아파트를 거짓으로 청약하여 부정 당첨한 사례입니다. 부정청약자 A씨는 청약 당첨률을 높이기 위해 일반 공급보다 경쟁률이 낮은 신혼부부 특별공급분의 청약을 신청하면서 배우자 자녀와 함께 충남 당진시에 실거주하고 있었음에도 성남시 소재 어머니의 주택에 단독으로 위장 전입을 한 후 성남시 위례신도시 분양아파트 신혼부부 특별공급에 부정한 방법으로 아파트를 청약하여 공급받음으로써 7억여 원의 프리미엄을 챙겼습니다. 이와 같은 수법으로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을 포함하여 부정청약 당첨된 13명이 챙긴 프리미엄 부당 이익은 총 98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온라인 카페 등을 이용한 불법 집값 담합, 또 부동산 교란 행위 사례입니다. 입주민 B씨는 수원시 일원의 아파트 입주 예정 카페에서 활동하는 자로 온라인 카페에서 입주자들에게 몇 분만 투자하면 몇 천만 원을 보전받을 수 있다고 저가 매물 광고 7개 부동산 중개업소에 대해 이용 금지와 매물 회수에 동참을 요구하는 글을 올려 중개 의뢰를 제안하였고, 평소 친분이 있는 9개 공인중개사를 이용해달라는 등 특정 중개업소에만 중개를 의뢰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입주 예정자 C씨는 등 43명은 저가 매물 광고 부동산 중개업소 7개 업소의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광고된 매물에 대하여 정상 매물임에도 불구하고 한 달 동안 집중적으로 81건을 허위 매물로 신고하여 정당한 중개 행위를 방해했습니다. 특히 저가 매물 광고 부동산 중개업소를 게시한 D부동산은 한 달 동안 34건을 신고를 당해서 매물 회수, 광고 제한, 신규 매물 등록 금지 등의 업무 방해로 인하여 생계에 지장을 줄 정도로 피해를 입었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부동산 컨설팅 대표의 유튜브를 이용한 무자격 무등록 중개 행위입니다. 토지 관련 유명 유튜버 이 씨는 부동산 컨설팅의 회사를 운영하면서 부동산 홍보 및 중개를 하는 자로 부동산 중개업소와 매도 의뢰받은 물건에 대하여 매도 금액보다 비싸게 중개를 할 경우에 차익분은 절반으로 나누기로 서로 약정을 한 후에 화성시 일원 등 총 16필지를 거래대금 52억 원에 중개하고 매도인과 매수자로부터 소개비 명목으로 1억 4천만 원을 편취하는 등 공인중개사와 공모하여 불법 중개 행위를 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부 다른 공인중개사들도 매매대금 차액 중에서 5,700만 원을 초과 수수하여 형사 입건됐습니다. 또한 이 씨는 4개의 농업회사 법인과 6명의 토지 소유자들로부터 화성시 일원의 71필지를 중개 의뢰를 받은 후에 유튜브를 보고 땅을 찾던 매수자 51명에게 매매대금 142억 원의 토지를 중개하고 매도인과 매수인으로부터 총 13억 원의 중개수수료를 받아 챙겼습니다. 특히 이 씨는 총 190억 원 상당의 토지를 불법 중개하고 14억 원의 수수료를 챙겼으며 소개비 명목으로 수수료를 받으면서 매도자들에게 매매대금 차익분은 부동산 컨설팅 비용으로 처리하면 양도소득세를 낮출 수 있다고 거짓으로 속여 부동산 컨설팅 계약서와 세금 계산서를 교부하는 등 무자격 중개 행위를 회피하기 위해 치밀하게 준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부정청약, 집값 담합, 무자격 불법 중개 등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며 부동산 중개 수수료를 초과해서 받은 경우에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경기도는 공정한 부동산 거래 질서 확립을 위해 부동산 수사 범위를 확대 강화해 나갈 계획이며 그 일환으로 최근 성행하고 있어서 문제가 되고 있는 외국인과 법인의 부동산 불법 투기 행위에 대한 기획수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그 수사 결과를 오는 12월 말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경기도 공정특별사법경찰단은 부동산 시장 질서를 교란시키는 범법자를 색출하고 부동산을 통한 불로소득이 척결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수사 역량을 쏟아붓겠습니다. 이상으로 부동산 불법 투기 기획수사 결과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